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옥수수 건랜스 모아쏘기랑 그 콕펑이 둘 다 가능한, 심지어 그 기존의 월드 때 콕펑은 뭐였더라? 확산형? 확산형이고 모아쏘기는 방사형이었잖아요. 근데 얘네가 내가 보기에는 라이즈 오고 나서 그냥 확산형에 다 모아쏘기랑 콕펑을 다 때려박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방사형을 이제 쓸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방사형의 메리트가 없어져서, 특히 심지어 그 모아쏘기 데미지가 확산형의 2배가 더 강합니다. 라이즈 오고 나서 모아쏘기 확산형 전용 모아쏘기가 있어요. 2단 모아쏘기가 생겼어요. 2단 모아쏘기. 이게 그냥 모아쏘기보다는 속도가 조금 느려요. 속도가 살짝 더 느린데, 이게 그래서 장비 세팅에다가 지금 집중을 달아줬거든요. 사실상 집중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한 0.5초 차이? 한 0, 진짜 이게 차이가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싶을 정도로 차이가 애매해요. 보면은 모아쏘기가 이게 집중 있는 거 뭔가 엄청 뭔가 살짝 엄청 애매하지 않아요? 좀 많이 나나? 그래서 집중은 딱히 안 달아주셔도 되고요. 집중, 근데 저는 왜 달아줬냐? <laughs> 늘 게 없어요. <laughs> 스킬이, 지금 세팅이 장식주가 엄청 남아요. 장식주가 엄청 남아서 기절내성이랑 만족감도 늘 게 없어서 넣어준 거예요. 기본적으로 가드 성능, 가드 강화, 포술, 그리고 뭐 이런 포탄 장전수, 움찔 감소 1레벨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기절내성 3레벨 하면 3이죠? 만족감 6, 그리고 움찔 감소 2 하면은 8이에요. 지금 장식주 칸이 8개가 남아요. 장식주도 지금 해금된 게 초심주나 이런 거는 해금도 안 된 상태고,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은 하겠지만 1레벨 장식주에 별로 그렇게 쓸만한 게 없어요. 장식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내충주 그냥 하나 달아줬고요. 이 내충주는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증탄주 넣어줬고, 내충주 2개 넣어줬고, 그리고 증탄, 절식, 절식도 사실상 이제 절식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아이템들 이렇게 모으기 힘들고 소비 아이템 뭐 회복약 이런 거 별로 없을 때, 그럴 때 뭐 절식주 달아주면 좋아요. 여기는 요렇게 들어갔고, 폭풍신에는 내절주 들어갔습니다. 딱히 그렇게 수렵에 쓸모없는 스킬들이 많죠. 그만큼 장식주가 많이 남는 세팅이에요. 교체 기술은 요렇게 모으기 포격, 모으기 포격. 여기서 뭐 이제 블래스트 대시 해도 되는데 확산형한테만 있는 2단 포격을 쓰려면 모으기 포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포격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지열참, 그리고 퀵 로드. 이게 가드 리로드 있는데 그냥 퀵 로드 해줬어요. 요거는 어느 걸로 그냥 취향인 것 같아요. 퀵 로드랑 가드 리로드는 약간 안정성? 근데 저는 그냥 퀵 로드로 해줬습니다. 그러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냐? 2단 쏘기가 105가 나옵니다. <laughs> 2단 쏘기가 105가 나와요. 2단 쏘기가 105가 나오고, 그리고 이거 그냥 몬스터한테 닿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닿게 해줬는데 여기 이렇게 빨갛게 불 나거든요. 그러면은 127이 됩니다. 데미지가 27이 올라요. 데미지가 많이 오르죠, 꽤. 생각보다 많이 올라요. 그래서 콕펑으로 써도 되고요. 기존에 쓰시던 콕펑으로 써도 되고, 지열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에 긁으면 되는 거라서 몬스터한테 안 맞아도 저렇게 탄에 이렇게 뭐가 입혀져요. 그래서 이렇게 쏘면은 127, 127, 127이 세 방 때릴 수 있는 그런 콕펑 모아쏘기 건랜스가 확산형으로 그냥 아예 압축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살짝 궁금한 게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서 방사형도 갖고 왔습니다. 세팅은 거의 동일하고요. 방사형은 지금 요거, 방사형 건랜스는 요거 한 단만 쏜단 말이야. 데미지가 구려요. 확실히 기본 60입니다. 데미지 차이가 꽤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모아쏘기도 이제 그냥 콕펑도 확산형을 쓰는 게 좋습니다. 방사형 버려야 되나? <laughs> 아닌가? 방사형 이제 이걸로 써야 되나? 방사형 풀버로 써야 되는 건가? 풀버 데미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라이즈에 또 추가된 확산형 건랜스만의 장점. 이렇게 찌르는 요거 있잖아. 용양포. 용양포에 그 기절치가 들어갑니다. 용양포에 기절치가 들어가요. 그래서 용양포 쏟아보면은 몬스터가 한 번씩 기절합니다. 이렇게 한번 때리다 보면 한 번쯤은 기절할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건랜스도 이제 몬스터를 기절시킬 수 있게 되었다. 이제 뭔가 바뀌었어요. 라이즈 오고 나서 건랜스들의 이제 특성이 다 바뀌어가지고 방사형의 뭐 이제 뭐 이런 거죠. 확산형의 콕펑이랑 뭐 이런 모아쏘기가 같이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많이 바뀌어서 다음에는 또 다른 세팅 연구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수렵 영상도 같이 올라갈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까지. 옥수수 건랜스 세팅하고 라이즈 오고 나서 좀 이렇게 변경된 그런 점 리뷰. 오케이.